음, 삼월 십구일 첫 초음파를 봤는데 선생님께서 어? 이러시더니 한 명 있고 여기 또 한 명 더 있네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진짜 놀랬어요. 진짜 너무너무 놀라서 어, 저희는 <laughs> 진짜 상상도 못했던 쌍둥이를 임신하게 되었습니다. 음, 지금은 임신 사실을 안 지 금, 토, 일, 월, 화, 수, 목, 금 팔 일 차입니다. 어, 몸이 엄청 안 좋아가지고 어제는 열이 나고 머리가 어지럽고 그랬는데, 그래서 어제 병원 가서 링거 맞고 쉬다가 오늘은 아예 출근도 안 하고 그냥 하루 종일 잠자고 먹고 잠자고 먹고 열이 좀 내렸어요. 어디 있지? 어? 여기 있다. <laughs> 우리 쌍둥이들 이렇게 두 줄, 두 줄. <laughs> 신기하고 아직 진짜 너무 신기하고 감사하고, 근데 몸이 진짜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빨리 건강을 찾고 아기들이 건강하게 자랐으면 좋겠어요. 쌍둥이 아빠! 쌍둥이 아빠 왔어요.
둥이 엄마, 둥이 엄마,
왔어요. 오늘 하루도 고생했어요.
둥이 엄마, 괜찮아요?
음, 보고 싶었어요.
저도요.
힘들어?
엄청요.
응.
둥이 엄마, 몸이 안 좋아서 어떡해요?
응. 그래도 오늘 하루 종일 쉬었더니 좀 많이 좋아졌어.
많이 좋아졌어요?
응.
지금 뭐 보고 있어요?
지금 원피스 봤어.
임펠 다운이에요?
얘들아, 눈앞에 에이스 구하느라 다 같이 싸우는 거.
아이고,
<laughs>
좀 살아났네요.
어, 많이 좋아졌어.
원피스 보고. 어떡해요? 아파서 오늘 하루 종일.
어.
뭐예요? 동영상 찍어요? 왜요?
유튜브 꿈나무.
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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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구일인가요? 오늘이? 쌍둥이들아, 예쁜 벚꽃 보렴. 사랑해, 엄마가. 엄마가 사랑하고, 엄마가 행복하고, 엄마가 기뻐할게. 너희를 축복하고 사랑하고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려.
아버님이랑 쌍둥이들 몸보신하러 삼계탕 먹으러 왔습니다.
근데?
나 지금 유, 유튜브에 쓸 영상을 찍는 거예요. 나중에. 나는 먹덧 먹어야 안 울렁거려요. 먹을게요. 심장 소리가 엄청 잘 들리네.
태교 준비가 한참 하고 기분 변화. 기분 변화 어때요? 좋아요?
기분요? 아침에 우울했는데 당신이 바쁘다 해서 정신 차리고 나가갖고.
정기 검진 날짜가 다음 주죠. 체크.
네, 다음 주에는 갑상선. 그래서 지금은 당신이 이걸 아빠 해줘서 좋아요. 일기.
배가 아주 나와서 이쁘네요.
배가 나와서 이뻐요?
네.
왜요?
아내의 신체 변화에 대해 긍정적인 <laughs> 이야기를 해줍니다.
너무 진실되지 못해.
기초 지식 알고 있어요. 기초 지식은 배가 나오고 미식거리는 거는 참 당연하고. 출산 준비에 대해서 의논해볼까요?
네.
네. 아내와 집, 이거 중요한 포인트.
응.
아내와 집안일을 함께 합니다. 함께 해야 돼.
응.
함께.
응.
초보 아빠 수첩이에요.
네. 초, 초보 아빠.
내가 아빠가 되다니. 잘 부탁해요, 애기들.
응. 그 다음에 이거요.
산후조리원 이동할 때 아빠는 엄마가 잘 쉴 수 있도록 산후조리원 밖에서 잘 휴가를 즐기세요.
뭐? 없잖아. 그 문장 없으면. <laughs> 그 문장 없잖아.
<laughs> 아.
여보랑 나랑 애기들이랑. 여보, 빨리 씻고 자자.